진구야, 꼬리 흔드나? 일어나지 않고 너무하네. 아버지 놀리나? 와, 진구 이상하다. 우리 복실이는 꼼짝을 안 해요. 복실아, 복실이, 복실아, 이리 와봐. 복실이 이리 와봐. 우리 복실이 다리 아야했어요. 기지개 피고. 그 진구도 나왔네. 그 진구도 나왔어요. 복실이도 나오고. 꼭 불러야 나옵니다. 너무하네. 진구 너무해. 아, 또 복실이는 들어갑니다. 먹을 거 주면 나오고요. 또 들어가고요. 아, 개팔자 상팔자입니다.